아멘. 네, 제가 원래 설교 제목을 그 이천이십육 년은 불안해하지 마세요 이렇게 지어놨다가 예, 주보에는 예, 우리에게 오신 예수 이렇게 써놨습니다. 그리고 어, 원래는 이 시리즈가 이 마지막 주에 할 이 시리즈가 이 선물 시리즈의 마지막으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그 진짜 선물 예수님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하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 다 아시는 대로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어, 며칠 남지 않은 이천이십오 년이고 매년 이맘때 되면은, 어, 자연스럽게 음, 한 해의 끝자락에 서서, 어, 이 지난 시간을 돌아보게 됩니다. 어떤 분들에게는 성취와 기쁨의 이 올해 한 해였겠지만 또 어떤 분들에게는 상실과 아픔 혹은 뜻대로 되지 않는 계획들로 인해서 한숨이 나오는 시간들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어, 야심차게 이렇게 시작했던 일들이, 어, 갑자기 어려움을 당하고 문을 닫을 수도 있고, 어, 때로는 좋은 일을 생각도 못했는데 갑자기 좋은 일이 일어날 분도, 어, 우리 인생 가운데 있었을 겁니다. 우리는 늘 내일은 오늘보다 더 안전하고 더 평화롭기를 기대하면서 새해를 기다립니다. 이맘때가 되면 이천이십육 년은 조금 더 건강하고 조금 더 평화롭고 조금 더 안전하고 조금 더 부유해지고 이렇게 되기를 원하는 것이죠. 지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에도 우린 모두 같은 마음이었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 한번 솔직해져 보시죠. 우리 달력이 바뀐다고 해서 우리 내면의 불안이나 세상의 불확실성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달력이 바뀌어도 우리 인생의 이 어려움과 불확실성은 항상 그대로 유지되면서 흘러왔죠. 우리가 그토록 갈망하는 평화와 안정은 도대체 어디서 오는 걸까요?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합니다. 네가 너 자신이 상황을 통제할 수 있는 힘이 오면 평화가 찾아온다. 그렇죠. 내가 상황을 다 통제하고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으면 나는 평화로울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돈을 더 많이 벌, 벌고 더 높은 지위에 오르고 내 인생을 내 뜻대로 계획할 수 있는 힘을 가지라고 세상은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 누가복음 이 장이 배경으로 하는 로마의 평화, 즉 팍스 로마나의 논리입니다. 돈과 전쟁과 정복으로 다져진 제국의 이 로마 제국의 힘을 바탕으로 제국 내에서 아우구스투스 황제부터 아우렐리우스 황제까지 이어지는 약 이백 년 동안 유지됐던 로마 제국의 평화, 번영, 이 시대를 일컫는 말이 바로 팍스 로마나, 이 로마의 평화입니다.
이와 똑같은 말로 미국의 평화, 팍스 아메리카나죠. 그 이전에는 이제 영국의 평화, 팍스 브리타니카라고 하죠. 그 사람들이 그들에 의해서 세상이 평화로워진 게 아니라 그들이 평화롭다, 이런 얘기죠. 왜요? 가장 힘이 세기 때문이죠. 가장 힘이 세기 때문에 가장 평화로운 그런 상황에 놓여 있는 걸 보고 팍스 뭐뭐뭐 이렇게 부릅니다. 그러나 성경은 전혀 다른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인류 역사상 가장 강력한 힘을 가졌던 황제의 명령과 가장 무력한 모습으로 오신 한 아기의 울음소리를 동시에 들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질문을 하게 됩니다. 진짜 평화는 어디에 있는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노력과 계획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를 발견하고 다가오는 새해를 살아갈 참된 힘을 얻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첫 번째 우리가 생각할 건 우리는 보이는 권력 너머에 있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을 보아야 합니다. 누가복음은 누가가 의사라서 그런지 모르지만 아주 건조하고 사실적으로 쓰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학문적으로 보면 좋을 수 있겠지만 어떻게 보면 건조합니다. 내용 자체가 건조하고 사실을 이렇게 쭉 써놨습니다. 그래서 오늘 누가복음 이 장도 사실적인 역사 기록으로 시작이 됩니다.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서 가이사 아우구스도는 시저 아우구스투스라는 소리입니다. 로마의 초대 황제 옥타비아누스죠. 옥타비아누스는 혼란스러운 내전을 끝내고 로마 제국의 질서와 평화를 가져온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그동안 내전이 일어나고 이 사람 저 사람 싸우고 막 이럴 때 옥타비아누스가 등장해서 전쟁을 마무리 짓고 로마 제국 안에 질서와 평화를 가져온 당시 로마인들에게는 구원자이자 신의 아들로 불린 인물입니다. 황제를 숭배하는 이 일을 만들어내고 사람들은 그를 신처럼 숭배했었죠. 이 그가 손가락 하나만 까딱하면 온 세상이 움직였습니다. 로마 제국은 그만큼 강대했으니까 손가락 하나만 움직이면 온 세상이 움직이는 거죠. 지금 트럼프가 눈만 깜빡이면 온 세상이 움직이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가장 힘이 세니까 손가락만 움직이고 말만 한마디 하면 온 세상이 움직이게 되는 거죠. 그런 그가 온 제국의 인구조사를 명한 이유는 명백합니다. 인구를 잘 조사해서 그들에게 복지 혜택을 주려는 게 아니고 세금을 더 많이 걷고 군대를 더 많이 징집해서 자신의 제국을 더 견고하게 통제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 황제의 명령 한마디에 저 변방, 식민지 이스라엘의 변방 시골 갈릴리 나사렛에 살던 요셉과 만삭의 마리아도 짐을 싸야 했습니다. 언제까지? 가서 고향으로 돌아가서 호적을 등록하고 호적을 정리해라 이렇게 말했기 때문에 요셉도 마리아도 짐을 쌌습니다. 거대한 제국의 행정명령 앞에서 한 개인의 사정 따위는 아무런 고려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전혀 뭐 그런 게 아니었어요. 이 장면을 겉으로 보면 역사는 황제의 뜻대로 권력자들의 계획대로 흘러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요셉과 마리아는 그 거대한 수레바퀴에 깔린 힘없는 소시민에 불과한 것처럼 보이는 거죠. 사실 이게 우리가 느끼는 삶의 현실 아닙니까? 거대한 경제의 흐름, 회사의 구조조정, 나이에 따른 은퇴와 노화, 갑작스러운 질병, 혹은 내가 어쩔 수 없는 사회적 상황들 앞에서 내 인생이 이리저리 휩쓸리는 낙엽 같다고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아무리 발버둥 쳐도 결국 세상은 힘 있는 사람들의 뜻대로 돌아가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 무력감이 우리를 짓누르기도 합니다. 새벽부터 일어나서 밤까지 죽도록 일하는 사람들의 이 재산 그래프는 내려가지만 자본을 가지고 재산을 가진 사람들의 재산 그래프는 올라가는 이런 케이자형 그래프가 우리나라에도 계속해서 생겨나고 있습니다. 둘 다 열심히 일하는 거죠. 둘 다 열심히 일해요. 그런데 같은 시간을 일하지만 자, 계속 재산이 증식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계속 재산이 없어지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있던 집도 팔아야 되고 점점 점점 가난해지는 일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는 거죠. 그건 누가 잘못했다는 게 아니고 사회 시스템이 그렇고 아무리 발버둥 쳐도 어떻게 할 수 없는 세상의 흐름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성경은 놀라운 반전을 보여줍니다. 아구스도는 자신의 금고를 채우기 위해서 호적령을 내렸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이 호적령을 통해 로마가 더 강대해지고 저쪽 구석에 있는 반란 세력들을 잘 감시할 수 있고 이랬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실상은 뭐, 무엇입니까? 수백 년 전 미가 선지자를 통해 수백 년 전 선지자들을 통해 예언된 베들레헴에서 다스릴 자가 나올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아구스도의 마음을 움직이신 거예요. 그래서 요셉과 마리아는 베들레헴에 가게 된 것이죠. 로마의 황제는 자신이 역사의 작가인 줄 알았지만 사실 그는 하나님께서 쓰시는 거대한 구원 드라마의 단역 배우에 불과했던 겁니다. 자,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이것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믿어요. 그런데 내 인생에 개입하는 하나님의 주권도 잘 안 믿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역사의 흐름을 이렇게 살펴봐야 돼요. 이게 바로 이런 식으로 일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주권이에요. 세상이 아무리 제 아무리 소란스럽고 여러분의 삶이 원치 않는 방향으로 흘러가는 것 같아도 그 모든 상황 이면에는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빈틈없이 작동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이천이십오 년이 여러분의 계획대로 되지 않았다고 해서 실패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실수와 실패, 심지어 세상의 부조리함까지도 사용하셔서 하나님 자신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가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을 두려움 없이 맞이할 수 있는 이유는 내 계획이 완벽하고 내 손에 힘이 있어서가 아니라 역사의 진짜 주인이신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둘째로 우리가 생각할 것은 빈방 없음. 그러니까 이 여관에 방들이 없었잖아요. 여관들의 이 빈방 없음 사건을 통해서 우리 마음의 영적 실체를 직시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요셉과 마리아는 베들레헴에 도착을 합니다. 그렇지만 이 배가 이만한 임산부와 젊은 이 애기 아빠가 될 이 두 부부를 기다리는 것은 따뜻한 환대가 아니었습니다. 원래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나그네, 여행객을 잘 대접하는 게 그들의 문화이고 지금도 이 중동 사람들은 그렇게 해요. 우리도 원래 그랬지만 지금은 좀 각박해졌는데 그 사람들은 원래 그렇게 해야 돼요. 남의 집에 갔는데 밥도 안 주고 환대를 안 하면 나쁜 짓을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갔을 때는 환대를 받지 못했어요. 성경은 아주 짧지만 오늘 본문 누가복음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건조하게 써놨다 그랬죠. 그래서 굉장히 사실을 바라볼 수 있어요. 아주 짧지만 충격적인 문장을 기록해놨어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었다. 이렇게 써놨어요. 종종 베들레헴 여관 주인들을 비난하는 사람들이 있고, 저 어렸을 때 그 교회에서 성탄절 때 성극 같은 거라면 여관 주인들을 되게 나쁜 사람으로 묘사를 해놨어요. 방이 있는데 안 주는 것처럼, 도저히 들어갈 데가 없는데 있는데 비싸게 받으려고 안 주는 것처럼 이렇게 묘사를 해놓은 적, 해놓은 걸 연기한 적도 있었어요. 어떻게 만삭의 임산부를 내칠 수 있는가? 어떻게 그 먼 길에서 온 저 어려운 사람들을 못, 잠도 못 자게 할 수 있는가? 이렇게 묘사를 해놨었죠. 하지만 우리 한번 당시 상황을 생각해 보시죠. 호적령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그 작은 동네에 몰려듭니다. 타지에 갔던, 예루살렘에 갔던, 또 어디 갔던, 막 지역, 지역 어디에 갔던 사람들이 몰려들고 조상, 조상의 이 동네로 가야 되거든요. 그곳에 가서 호적을 하려고 사람들이 몰려들었어요. 작은 동네 베들레헴의 모든 숙소는 이미 만 원이었겠죠. 꽉 찼어요. 사람들은 각자 자기 가족을 챙기기에 바빴고 자기들 문제를 해결하기에도 분주했습니다.
여관 주인이 특별히 악해서 그런 게 아닙니다. 단지 그, 그 여관 주인들의 삶에 그리고 그곳에 몰려들었던 그 가족들의 삶에 여유가 없었을 뿐입니다. 우리는 그 많은 사람들 중에 임산부가 마리아 하나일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랬겠어요? 그리고 갓난아기를 데려온 사람은 없었겠어요? 장애가 있는 아이를 데려온 사람들은 없었겠어요? 노인들은 없었겠어요? 다 자기 사정이 있고 다 바빴어요. 그리고 그들의 삶에 요셉과 마리아를 돌볼 여유가 없었을 뿐이에요. 자, 이 있을 곳이 없음 사건은 그저 물리적인 공간의 부족을 말하는 것만이 아닙니다. 그들이 바빴다, 나만을 챙기기에 바쁘고 힘들었다, 이걸 보여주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 곧 사람의 마음 상태를 보여주는 적나라한 진단서이기도 합니다. 현대인들은 너무너무 바쁩니다. 우리는 성공과 안정을 위해, 쾌락을 위해, 혹은 그냥 생존하기 위해 쉴 새 없이 달립니다. 우리의 마음은 세상의 염려와 계획, 그리고 나 자신으로 빽빽하게 채워져 있습니다. 다른 게 들어올 틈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들어오실 틈을 주지 않을 만큼 우리 자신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씨에스 루이스가 이렇게 말을 한 거죠. 자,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우리 진짜의, 우리의 진짜 문제입니다. 우리는 스스로 하나님을 찾을 수도 없고 하나님을 환영할 공간도 없습니다. 우리는 쉽게 내가 조금 여유가 생기면, 상황이 나아지면 하나님을 잘 믿어보겠다, 교회에 나가겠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지금 연말이라 바쁘니까 내가 좀 이번 주까지는 쉬고 다음 주부터는 예수를 잘 믿어보겠다. 다음 주부터는 아침에 일어나서 기도도 한번 해봐야겠다. 왜? 새해가 됐으니까. 이런 생각도 하고 성경도 읽어보겠다는 생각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 성경, 성경을 맨날 읽고 있는데 우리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예, 공동체 성경 읽기를 일월 일일 날 안 한 사람은 일월 이일도 안 할 것이고 일월 삼일도 안 할 것이고 십이월 이십팔일인 오늘도 안 했을 겁니다. 틀림없는 일이에요. 작년 십이월 삼십일일 날, 십이월 삼십일 날 안 했던 사람은 반, 분명히 일월 일일 날도 안 했을 겁니다. 여러분, 시간이 지난다고 해서 바뀌는 게 아니에요. 세, 세월이 흐른다고 해서 상황이 나아지지 않아요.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는 건 착각이에요. 내가 굉장히 괜찮은 사람이라고 믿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본성은 본질적으로 하나님을 중심에 두기 싫어합니다. 본질적으로 조금 더 악하고, 본질적으로 조금 더 내 몸이 편안하고, 본질적으로 내가 찔리지 않는 일을 찾아다닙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을 듣고 싶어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본성은 하나님이 내 안에 있는 걸 싫어합니다. 내가 그렇게 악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앞에 말씀드렸죠. 내가 바쁘고, 나 챙기기 바쁘고, 내가 살아남기가 바쁘기 때문에 하나님을 내 안에 둘 여유가 없다고 생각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이유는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내 안에 왕좌가 있으면 그 왕좌에는 내가 앉아 있고, 어, 하나님이라는 분은 내가 어려울 때 좀 도와주면 좋겠다. 그래서 뭐 책사나 아니면 뭐 대신이나 이런 걸 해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만약에 구원이, 구원받는 것이 우리애가 준비되는 것, 그리고 예수님을 환영하는 것, 그리고 내 마음에 여유가 있는 것에 달려 있다면 예수님은 결코 이 땅에 올 필요가 없었을 겁니다. 세상은 예수님을 위해서 왕궁을 준비하지도 환영하지도 않았습니다. 세상은 예수님을 거절했고, 세상은 자기가 자기들이 바쁘고 힘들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필요 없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거절의 장소가 바로 구유입니다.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여기에 은혜의 신비가 있습니다. 우리가 문을 열어주지 않으니까 하나님은 문을 부수고 들어오는 대신에 가장 낮고 천한 곳, 아무도 가지 않는 곳, 짐승의 우리를 통해 우리의 삶 한복판으로 밀고 들어오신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찾아오실 때 깨고 들어오거나 부수고 들어오거나 하지 않으십니다. 가장 낮은 곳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우리에게 이야기하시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밀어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찾아오셨어요. 이것을 보고 복음이라고 합니다. 자격 있는 자에게 주어지는 상이 아니라 거절하고 무관심한 자들을 끝까지 추격해 가서 안으시는 하나님의 집요한 사랑, 이걸 보고 바로 복음이라고 합니다. 그 결과가 예수 그리스도시고 그 결과가 우리입니다. 자, 이제 세, 세 번째로 살펴볼 것은 구유에 누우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생명의 양식이 되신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누우신 곳은 구유, 즉 짐승의 먹이통이었습니다. 왜 하필 먹이통이었을까? 다른 것도 많았을 텐데 왜 하필 먹이통에 누워 계셨을까요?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우연은 없죠. 여기에는 반드시 메시지가 있습니다. 짐승은 배가 고프면 본능적으로 구유를 찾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있는 먹이를 먹어야만 생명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가리켜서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다, 이렇게 얘기하셨죠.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짐승의 먹이통에 누우신 이유는 죄로 인해 짐승만도 못한 영적 상태에 빠져 굶주려 죽어가는 우리에게 자기 자신을 먹이로, 빵으로 내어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여러분은 무엇으로 주린 배를 채우려고 하셨습니까? 무엇으로 여러분의 영혼과 마음의 빈 곳을 채우려고 하셨습니까? 우리는 로마의 평화, 아구스도의 평화를 쫓아 돈을 먹고 인기를 먹고 성취를 먹어보지만 먹으면 먹을수록 영혼은 더 허기질 뿐입니다. 현대사회의 풍요, 현대사회는 풍요롭습니다. 각자 전부 백만 원이 넘는 핸드폰을 가지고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거죠. 옛날 생각해보세요. 말이나 되나 집이 한 삼천만 원 했는데. 그쵸? 한 오천만 원, 삼천만 원이었는데 핸드폰 삼십 개면 집을 샀다는 거 아니에요. 서울에도 집이 한 오천만 원밖에 안 했어요. 핸드폰 한 오십 개, 사십 개면 집을 샀어요. 그렇게 오래전도 아닙니다, 여러분. 그런데 각자 이런 것도 들고 다니지 집에 차가 몇 대씩 있죠. 우리 집은 가난한 집인데 차가 두 대예요. 이 말도 안 되는 이렇게 정말 부유해요. 정말 부유해요. 정말 가난한 집에도 테레비가 두 개씩 있고. 옛날에는 학교에서 조사했죠. 니네 집 티비 있니? 냉장고 있니? 불과 몇십 년 전이에요. 이렇게 현대사회는 풍요로워졌어요. 그런데 내면에 우리의 마음과 영혼은 기아 상태입니다. 그때보다 지금이 더 마음이 연약하고 그때보다 지금 살아가는 사람들의 마음이 힘들고 그래서 자살률이 하늘 꼭대기까지 올라가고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자살을 하고 이 세종시도 그렇고 우리가 사는 모든 동네가 전 세계에서 자살률이 제일 높아요. 자, 여러분, 옛날엔 안 그랬잖아요. 왜 그럴까? 우리가 그동안 풍요를 쫓고 무엇을 쫓아왔지만 우리 내면이 기아 상태에 빠져 있기 때문이에요. 더 많은 걸 가졌지만 더 많이 마음이 아프다는 거죠. 세상의 것들은 잠시 우리의 혀를 즐겁게 하고 우리, 우리의 기분을 즐겁게 해줄 수는 있어도 우리 영혼의 깊은 구멍을 메울 수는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우리를 지으신 생명의 근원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은 높은 왕좌에 앉아서 우리의 경배만 받으러 오신 분이 아닙니다. 만약 그분이 저 높은 곳에서 앉아 계시면서 올라오라 이렇게 하셨다면 우리 중 누구도 그분에게 도달할 수 없었을 겁니다. 우리의 도덕적 노력이나 종교적 열심으로는 그 거룩한 빛 앞에 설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세상에 내려오신 겁니다. 가장 낮고 더럽고 냄새나는 곳으로 내려오셨습니다. 이것은 누구든지 아무리 큰 실패자라도 아무리 비참한 죄인이라도 주저함 없이 그분께 나와서 그 생명을 취할 수 있게 하려는 하나님의 배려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 말, 양의 우리가 엄청 깨끗했을 거야. 왜? 양이 다 외부에 나가서 있을 때니까. 왜? 목자들이 밖에서 양을 칠 때 이 천사가 와가지고 예수님이 태어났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 시기는 목동들이 양들을 데리고 나가 있었으니까 굉장히 깨끗하게 치워져 있었을 거야. 그런 얘기를 해요. 여러분 가서 <laughs> 치워놓겠어요? 여러분이 그 양 우리의 주인이면은 양들이 없는데 그 우리를 얼마나 깨끗하게 치워놓겠어요? 아기가 누울 만큼.
그런 <laughs> 사람이 없죠. 양들이 돌아올 때가 됐구나. 그럼 이제 내가 치워야지. 양이 그래도 있을 수 있게 해줘야지. 이러지 않겠어요? 당연히 깨끗하지 않았겠죠. 당연히 거기는 사람이 이 누워 눕고 아기를 낳을 만한 곳이 아니었겠죠. 가장 더럽고 가장 냄새나는 곳이었어요. 그곳에 예수님이 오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냄새나는 짐승에 우리는 사람이 접근하기 쉬운 곳이었을까요? 어려운 곳이었을까요? 아무나 이렇게 볼 수 있는 곳이었고 아무나 그곳에 가서 이야기할 수 있는 곳이고 누구나 만나게 열려 있는 곳일 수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거기에 오신 겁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비참하고 연약하고 가난하고 실패한 사람도 다 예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것이고 그곳에 와서 생명의 근원이 되시는 그 생명을 가질 수 있게 하셨다는 거죠. 그게 하나님의 배려예요. 예수님이 유대 왕궁에 태어났으면 가난한 사람, 힘든 사람, 그리고 사회적으로 배척된 사람들은 접근도 할 수 없었겠죠. 그래서 예수님은 낮은 곳부터 높은 곳까지 다 올 수 있는 곳에 내려오신 겁니다. 자, 이 구유의 아기는 훗날 십자가라는 또 다른 나무를 나무틀 위에 달리실 겁니다. 구유에서 십자가까지. 예수님은 구유에서 십자가까지. 유럽의 어느 나라는 뭐 요람에서 무덤까지 이렇게 나라에서 돌본다고 하는데, 여러분 구유에서 십자가까지. 예수님의 인생은 이런 인생이었어요. 예수님의 생애는 철저하게 자기를 부인하고 우리를 위해 찢기시는 삶이었어요. 짐승 같은 이 짐승이 밥을 먹는 곳에 태어나셔서 가장 비참하게 인간이 맞을 수 있는 죽음으로 돌아가신 거죠. 그 가운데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도망자였다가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을 피해 다녔다가 그런 인생을 사신 분이 예수님이죠. 그분이 찢기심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고 그분이 낮아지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영광을 얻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공로가 일 퍼센트도 영 점 일 퍼센트도 섞이지 않은 오직 그리스도께서 홀로 이루신 완전한 구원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어, 이제 며칠 있으면 우리는 이천이십오 년을 보내고 이천이십육 년을 맞이합니다. 새해를 앞두고 우리는 또다시 한번 결심을 합니다. 내년에는 더 열심히 살아야지, 더 성취해봐야지, 더 나은 사람이 돼야지, 이런 이런 계획을 이루어내고 또 더 많이 신앙생활도 열심히 해봐야지, 이렇게 계획을 합니다. 물론 여러분 그게 쓸모없는 게 아닙니다. 귀한 다짐이겠죠. 그러나 여러분, 기독교의 복음은 더 노력하라는 명령이 아닙니다.
복음은 이미 이루어졌다는 선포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미 다 이루었다고 외치셨죠. 우리에게 복음은 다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세상이 말하는 평화는 조건에서 옵니다. 내가 강해져야 하고 내가 이겨야 하는 평화입니다. 그래서 불안합니다. 언제 무너질지 모르기 때문이에요. 내가 건강해야 나는 평화롭고, 내 마음이 안전해야 내가 안전하고, 미래를 대비해 놔야 내가 안전하다고 느끼는 그런 평화가 바로 우리의 평화예요. 하지만 예수님이 주시는 평화는 어디서 오냐면 은혜에서 옵니다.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가 우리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을 통해 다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것, 이것이 진정한 샬롬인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 여러, 오늘 여러분의 마음은 여전히 그날의 베들레헴처럼 분주하십니까? 미래에 대한 염려와 지나간 날에 대한 후회로 가득 차서 예수님이 계실 자리, 은혜가 들어올 자리가 없지는 않습니까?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화려한 성취나 깨끗하게 정돈된 마음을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그저 여러분 마음의 한 구석, 비록 냄새나고 초라할지라도 그 구유 같은 빈자리를 내어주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의지와 노력으로는 이조차도 불가능합니다. 오직 성령께서 우리 마음을 열어주시고 우리 눈을 열어주셔야 우리는 이 초라한 구유 속의 아기가 만유의 주재이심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이 시간에 내 힘을 내려놓고 주님의 은혜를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저는 제 인생의 황제가 되려고 발버둥 쳤지만 여전히 목마르고 배가 고픕니다. 제 마음에는 주님을 모실 만한 방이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죄인을 부르러 오셨기에 염치불구하고 제 마음의 문을 엽니다. 누추한 제 마음에 오셔서 좌정하여 주시고 나를 다스려 주옵소서. 세상에 줄 수 없는 하늘의 평화로 채워 주시옵소서. 이런 평화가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 모두의 가족에게, 우리가 아는 모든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가득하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지금 말씀드린 그대로 기도하십시오. 하나님,